초등학교 일 학년 때 줄넘기를 배우는데 내 줄넘기 하나도 못하는 거야. 근데 나는 그게 열받더라고. 그래서 줄넘기를 이 학년 되기 전까지 존나 열심히 했어. 어. 존나 웃겼던 게 뭐냐면, 우리 학교 초등학교는 운동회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빼고 빼고 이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전교생이 다 해. 전교생이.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내 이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앞에 선생님들이 있잖아. 앞에 선생님들이 갑자기 내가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 다 나한테 와서 안기는 거야. 이게 뭐야? 뭐야? 줄넘기 끝났지? 그러니까 뭐냐면 육 학년 하나랑 나랑 이 학년이 남았는데 내가 일 등 한 거야. 어, 내가 일 등 한 거야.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삼 학년 때도 일 등을 했어. 또 줄넘기를. 어. 근데 사 학년 때 내가 이 등을 했다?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야, 힘든 게. 사 학년 때 했는데 사 학년 때는 어떻게 했냐. 반에서 일 등씩 뽑아가지고 복도에서 했어. 복도에서 했는데 하, 내가 이 등을 했네. 어, 내가 이 등을 했어. 아, 줄넘기를 하다 씨 걸리더라고. 아버지가 전화가 왔어. 오늘 줄넘기 잘했니? 우리 아들은 오늘 줄넘기 몇 등 했어? 아버지한테 자랑했지. 왜냐면 일 년에 한 번씩 있으니까. 저 이 등 했어요. 아버지가 뭐라 했는지 아냐? 다시는 이 등을 하지 말래. 이 등을 했단 소리를 자기한테 하지 말래. 그리고 오 학년, 육 학년 일 등 했어. 음. 오 학년, 육 학년 일 등 했어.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아, 사 학년 때 준우승, 오 학년, 육 학년 때 일 등 했어. 어. 그리고 그때가 아직도, 아직도 기억에 남아. 내가, 내가, 아, 아버지가 그랬던 게, 아버지가 엘리트셨어. 음. 뭐, 어쨌든, 그러니까 아버지의 기대가 아들한테 얼마나 크겠냐. 어. 아버지의 기회가 얼마나 크겠어. 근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돌연변이가 나온 거지. 이 또라이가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뭐, 뭐, 내가 그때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 내가 이거 하나 얘기해줄게. 국민학교 때, 초등학교 아니야. 우리는 이 학년, 이 학년인가 삼 학년 때 초등학교로 바뀌었어. 국민학교 때 받아쓰기를 했다? 받아쓰기를 했는데 내가 칠십 점을 받았어. 칠십 점. 열 개를 했는데 세 개를 틀린 거야. 엄마가, 아버지는 안 들어오셨을 때, 아버지는 안 들어오셨을 때 엄마가 펑펑 울면서 이게 뭐야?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하고 <laughs> 그 다음에 백 점은 계속 맞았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내가, 내, 내, 내가 그때 초등학교 때 공부를 안 했어. 왜냐면 다음에 얘기하자.